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월 7일 오늘 성금요일 새벽 만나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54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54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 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수많은 때로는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많은 전쟁, 영적 전쟁을 싸워가야 합니다. 이것은 보이는 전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전쟁이죠. 또 세상의 악한 세력과의 전쟁이고 또 어떻게 보면 세상 문화와의 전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또 세상에서의 영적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무리 그들을 따라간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방법으로는 절대 그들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그들의 방법으로는 그들을 따라갈 수도 없고 그들을 이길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을 싸워 이길 수 있고 또 그렇게 이겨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싸워야 될 수많은 영적 싸움을 어떻게 승리로 이끌 것인지에 대한 비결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드디어 다윗과 골리앗이 1대1로 맞붙는 장면입니다. 사실은 고대 전쟁에서 양쪽의 장수가 이렇게 1대1로 싸움을 하는 것은 전쟁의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41절에서 43절 말씀을 보면 다윗과 골리앗이 굉장히 대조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41절에 보면 심지어는 골리앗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전신갑주를 갖추고 무기와 모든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방패까지 드는 자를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냥 풀로 장착을 한 거죠, 무기를. 그런데 그에 반해서 43절에 보면 다윗은 그야말로 막대기 하나와 물매를 들고 나온 거예요. 아예 싸움 자체가 되지 않는, 객관적으로 볼 때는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러한 무기를 들고 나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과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에서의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온갖 좋은 것으로, 좋은 스펙으로 무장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흉내내면 절대로 세상 사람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적인 방법으로는 이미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앞서 있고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훨씬 더 많은 스펙으로 장착하고 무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과 똑같은 방식으로는 그들을 따라갈 뿐이지, 그들을 흉내낼 뿐이지 그들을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들만의 방식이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말씀이 주시는, 그래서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스펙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워야 하는데 그 하나님의 방법이 뭘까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의 무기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적인 스펙이 아니라 남들이 추구하는 세상적인 관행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무기를 달라고. 어떤 믿음일까요? 하나님이 이 싸움의 주권자이고 이 싸움이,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믿는 신뢰의 믿음이죠. 다윗이 골리앗 앞에 가지고 나온 믿음의 무기에는 다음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쟁을 하는 이유가 다르죠. 뭐 때문에 전쟁을 할까요? 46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46절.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전쟁을 통해서 온 땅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동안 골리앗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조롱했기 때문에 이 전쟁을 통해서 다윗이 드러내고자 했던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리고 싶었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싸우는 영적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경주하는 이유는 우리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도 아니고 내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것도 아니고 또 나의 욕심과 고집과 또 내가 드러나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는 싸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목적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공부하는 목적, 대학에 가는 목적, 취직하려는 목적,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떤 목적은 결국은 그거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한 목적이 달랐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무기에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45절 말씀 볼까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47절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세상 사람들은 온갖 세상의 무기를 가지고 돈을 가지고 배경과 스펙을 가지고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무기는 칼과 단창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무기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쓰시니까 모세가 또 여호수아가 또 다윗과 요셉과 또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이 이 세상 속에서 놀라운 믿음의 승리를 이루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것을 요구하십니다. 바로 너희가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무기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는 하나님이 무기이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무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또 세상에서 영적인 싸움을 싸워나갈 때, 이 보이지 않는 싸움을 싸울 때 목적도 달라야 돼요. 싸우는 목적이 달라야 돼요. 그런데 방법도 달라야 되고 과정도 달라야 합니다. 그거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죠. 오늘 여러분 세상에 기죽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전쟁은 무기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고요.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이 이 싸움의 주인이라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스펙을 갖추고 얼마나 많은 배경을 가지고 재력을 가지고 돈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전폭적인 신뢰와 전적인 믿음으로 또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다른 어떤 스펙을 갖추는 데 집중하기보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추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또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우리 자녀들이 다윗과 같은 날마다 우리가 부딪히게 되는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리라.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이 갖춘 무기를 그런 무기로 무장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충만하시고 믿음으로 무장하시고 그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골리앗들과 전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세상 속에서 세상의 온갖 좋은 스펙과 배경과 돈으로 그 외에 많은 것으로 무장한 그런 영적 골리앗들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 앞에서 기가 죽을 때도 있고 의기소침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들이 어떤 스펙을 들고 나오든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다윗과 같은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우리 부모들이 먼저 다윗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신뢰와 전폭적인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이 주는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이 세상을 믿음으로 정복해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성금요일입니다. 2000년 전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바로 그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심야 예배는 성금요 예배로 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함께 오셔서 예수님의 고난 함께 묵상하며 또 다시 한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은혜의 연합과 또 함께 예배하며 그 주님의 고난을 우리가 또 짊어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금요 심야에 여러분 함께 오시고요. 또 새벽 만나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만나는 이제 오늘 금요 심야에 본문으로 나가지 않기 때문에 내일 토요일 날 이번 주는 토요일까지 새벽 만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또 새벽 만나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묵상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